코비드 나인틴 백신은 이제 어린 뉴욕 시민들 생후 육 개월부터를 위해 강한 보호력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가족 전원을 코비드 나인틴으로부터 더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백신에 대해 소아과 의사분께 얘기하십시오.
본 프로그램은 미주 최대 한인은행에서 이제 아시아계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가 지원합니다.
월가의 투자자들은 연방준비제도가 내년 상반기 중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베팅을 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이십오일 보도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연준 고강도 금리 인상이 경기 침체를 일으킬 것이란 판단이 서면 금리를 하향 조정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내년 유월쯤 금리 인하에 나서 이천이십사 년 중순까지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연준이 금리 인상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란 분석도 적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금리 인상의 시각에 대한 양극화가 일어나 향후 연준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육 일 하락하며 천삼백 원대에서 마감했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날 종가보다 육 점 일 원 내린 달러당 천삼백칠 점 육 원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천삼백 원대 종가는 지난 이십일 일 이후 삼 거래일 만입니다. 환율은 일 점 칠 원 내린 천삼백십이 원에 출발해 장내내 전날 종가를 밑돌며 하락해 한때 천삼백육 점 삼 원까지 저점을 낮췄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올랐고 코스피도 강보합으로 마쳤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이십육 일 낸 세계 경제전망 수정보고서에서 올해 성장률을 사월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낮춘 삼 점 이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세계 성장률 전망치는 지난해 육 점 일 퍼센트와 비교하면 반토막으로 꺾인 것입니다. 최대 경제대국인 미국의 올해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로 예상했습니다. 또 내년 성장률은 일 퍼센트포인트로 전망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인플레이션 대응이 최우선 정책이 돼야 한다면서 통화 긴축으로 비용이 들지만 물가 잡기에 더딜수록 상황은 더 악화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낮은 성장률은 천구백칠십 년 이래 다섯 번밖에 없었다며 향후 하방 위험이 현실화하면 미국과 유로존의 내년 경제 성장률은 거의 영 퍼센트 수준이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이 미국에 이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십팔조 팔천억 원을 추가 투자합니다. 백악관은 미국 현지 시간 이십육일에 조 바이든 대통령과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의 화상면담을 앞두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의 배터리 제조업체 에스케이온은 미국 업체 포드와 합작법인을 만들고 미국 테네시주, 켄터키주에 총 세 개의 전기차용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뿐 아니라 내년까지 완공되는 배터리 셀 공장 두 개도 미국 조지아주에 짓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번 면담에서 최 회장의 이백이십억 달러 투자 계획안에 새로운 공장을 설립할 것인지, 배터리 외에도 환경에너지와 반도체, 바이오 분야도 포함되어 있을지 향후 면담 이후 구체적 내용이 나올 예정입니다. 유럽연합 회원국들이 러시아의 추가적 가스 공급 중단 가능성에 대비해 천연가스 사용량을 줄이는 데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유 회원국들은 오는 팔월 일일부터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오 년간의 평균 소비량과 비교해 가스 수요를 십오 퍼센트 줄일 예정입니다. 다만 다른 회원국과 가스망이 연결돼 있지 않은 회원국이나 유럽 전기 시스템과 동기화돼 있지 않고 전기 생산에서 가스 의존도가 매우 높은 국가들은 감축과 면제를 받습니다. 이날 합의는 며칠 내에 서면 절차를 통해 공식적으로 채택될 예정입니다.